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맞아 서울 지역 시험장 앞 응원 행사가 전면 금지됐습니다. 서울시는 수능 당일인 목요일은 물론 전날에도 응원이 금지된다며 학부모들에게 시험장 학교 교문 앞에서 대기하거나 모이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서울시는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계를 가동하고 방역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수험생은 내일 밤 열 시까지 보건소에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항 직원을 통해 수백만 원어치 양주를 밀수한 경찰이 벌금형에 처해졌습니다. 인천지방법원은 관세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인천지방경찰청 A 경위에게 벌금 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 경위는 업무 중 알게 된 인천항 직원과 짜고 보따리상을 통해 이천십이 년 시월부터 약 삼 년간 총 일곱 차례에 걸쳐 국제여객터미널 면세점 양주 열여섯 병을 밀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면 마스크에 부착하거나 넣어서 사용하는 교체용 마스크 필터 열 개 중 일곱 개는 성능이 과장됐고 실제 품질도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원은 지난 칠월부터 구월까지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되는 교체용 마스크 필터 제품 광고 실태를 점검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조사 대상 제품 백 개 중 예순여덟 개가 바이러스 차단, 케이에프 등급 등 의약외품 마스크로 오인할 수 있는 허위 과장 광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들 제품 가운데 보건용 마스크와 같은 효과를 강조한 열 개 제품을 시험한 결과 일곱 개는 성능이 떨어졌습니다.